안녕하세요. 싸파낚시 청주점 민맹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일 기본적인 도래매듭법 두 가지랑 그리고 쇼크리더 매듭법 두 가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일 기본적인 매듭법이니까 아시는 분들은 뭐 이미 알고 계셔서 생략해 주셔도 좋고, 초보자분들 처음 낚시 시작하는데 도움이 될까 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설명해 드릴 매듭법은 유니노트, 제일 기본적인 방법인데요. 이렇게 돌에 줄을 걸어 주시고 짜투리 줄, 짧은 줄하고 긴 줄이 이렇게 생겨요. 짧은 줄을 밑으로 해서 손가락에 걸어 주시고 이렇게 고리를 만드세요. 그러면 여기 긴 줄이 안에서 이렇게 놀게 되는 형태가 되겠죠? 잡아주시고 짧은 줄, 짜투리 줄을 이 안에 고리 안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감아주신 다음에 쭉 당겨주시면, 자, 이렇게 매듭이 돼요. 제일 기본적인 매듭 방법이기도 하고 가장 많이 쓰는 매듭법이니까 익혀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줄을 이렇게 걸어주시고 쭉 빼셔서 짧은 줄을 아래로, 이 줄을 아래로 넣으셔서 손가락을 감아주시면 고리를 빼주시고 이렇게 두 줄을 잡아주신 다음에 사이로 짧은 줄, 짜투리 줄, 이 줄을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렇게 쭉 당겨주시고 이걸 쭉 당겨주시면, 자, 매듭이 끝나요. 그리고 남은 줄은 이렇게 약간 짜투리를 당겨주시고 잘라주시면 돼요. 쉽죠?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매듭 방법은 클린치노트 라는 매듭법인데요. 처음 시작은 똑같아요. 예, 돌에 줄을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줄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짧은 줄 있죠? 짧은 줄, 짧은 줄로 긴 줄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감아주세요. 그러면 처음에 도래 앞에 이렇게 고리가 생기죠? 고리 안에 이 처음 짜투리 줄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쭉 당겨주시면 매듭이 끝나요. 그리고 짜투리는 잘라주시고, 요게 클린치노트. 클린치 노트나 유니노트나 공통적인 거는 당기면 당길수록 조여들어서 더 매듭이 견고해진다는 데 있어요. 어느 매듭법이 더 강하다 뭐 이렇게 말씀 못 드리고, 그냥 내 손에 맞는, 내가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더 편하다 생각되는 매듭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것은 쇼크리더. 쇼크리더가 뭐냐면, 예, 여러 가지 이렇게 새끼줄처럼 꼬아서 만드는 낚싯줄을 합사줄이라고 하는데 피이라인이라고 또 하고요. 그 줄은 이렇게 당기는 힘엔 굉장히 강해요. 그런데 옆에서 이렇게 쓸린다거나 한 점에 바늘로 찌르지 콕 찔리는 그런 힘에는 굉장히 약해서, 순간적인 충격이 굉장히 약해서 합사로 바로 매듭을 지어버리면 매듭 지어지는 부분에 충격이 온전히 가해져서 합사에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 충격을 완화시켜 주는 게 쇼크리더라는 건데요. 쇼크리더를 해주기 위해서는 줄하고 줄을 연결해야 되는데, 가르쳐드릴 매듭법은 전차 매듭하고 이지블러드노트라고 가장 기본적인 쇼크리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앞에서 유니노트하고 클린치노트 배우셨으니까 그 매듭법 아시면 이제 쉽게 익히실 수 있거든요. 자, 오늘 한번 쇼크리더 매듭하는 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것은 자, 전차 매듭. 전차 매듭은 먼저 리더줄과 합사줄을 이렇게 나란히 두고요. 유니노트 배우셨잖아요. 똑같이 이 합사줄을 요 리더줄 가지고 한 바퀴 감아주세요. 그러면 똑같이 고리가 생기잖아요. 그 고리에 이 줄을 나란히 잡아주시고 배터리 줄을 그 고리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잡아주시고 쭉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죠. 이번엔 이제 뒤집어 주실 거예요. 뒤집어서 반대편 합사줄이 이번엔 위로 가게, 똑같이 합사줄로도 리더줄을 감아주시고 사이로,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 정도 감아주신 다음에 또 쭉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 자, 합사줄과 쇼크리더 줄을 쭉 당겨주시면, 자, 양옆에 사투리 줄을 잘라주세요. 합사가 참 잘 들죠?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 요 빨간 라인이 쇼크리더가 되는 거고, 요 합사 라인은 원줄. 장점은 이렇게 하시면은 빠르게 매듭이 가능하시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으로는 일반 쇼크리더 캐스팅용으로는 이렇게 매듭이 조금 두껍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이드에 간섭이 좀 생기다 보니 쇼크리더를 좀 짧게 하실 때 주로 사용해 주시면 좋은 매듭 방법이세요. 다음으로는 이지블러드노트. 전차 매듭하고 크게 원리는 다르지 않아요. 먼저 아까 동일하게 리더 줄로 여기 합사줄에 유니노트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두 번만 할게요. 영상 자, 이렇게 묶어주시고, 자, 이번엔 반대로 돌아가셔서 아까 클린치노트 배우셨죠? 클린치 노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고, 이따 고리 안에는 줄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어, 열 번 내지 스무 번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열 번만 해줄게요. 다음에 여기 아까 고리 만들어뒀잖아요. 이 고리 안으로 똑같이 넣어주시고 쭉 잡아당기실 때 주의하실 점은 너무 빨리 당기시면 안 돼요. 천천히 요 아랫줄, 요 줄 있죠? 이 줄도 같이 조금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이 마지막 요 고리가 어디 올라타면 안 돼요. 천천히 이렇게 올라타면은 이게 매듭이 두꺼워져 버려요. 그럴 때는 살짝 잡아당겨 주시고, 원래 있던 줄 있죠? 그 줄을 이 줄 말고 당겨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묶어지고 짜투리 줄을 정해주세요.
이런 형태의 매듭이 이지블러드. 그냥 조금 올라타서 울퉁불퉁한데 낚시를 하시다 보면 매듭을 조금씩 해보시다 보면은 조금 더 이거보단 깔끔하게 매듭이 되니까 몇 번 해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하는 걸 선호해서 쇼크리더를 짧게 할 때는 이지블러드보단 전차 매듭을 조금 선호하는 편이에요. 전차 매듭하고 차이는 아무래도 이 앞에 매듭이 조금 작다 보니까 간섭은 조금 덜한데 에프지 노트라던가 피알 노트 이런 쇼크리더 매듭보다는 강도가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간섭도 조금 가이드의 간섭이 좀 심해서 쇼크리더를 길게 사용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다음번에는 에프지 노트를 한번 설명해 드리고 쇼크리더 매는 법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볼 수 있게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그럼 안녕.